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 아, 오늘 참 그 독립된 공간에 아, 사이드 쪽에 있는 집인데, 에, 집이 뭐 이렇게 그 여기가 한 전원주택 단지인데 한 이삼십 가구가 정도가 돼요. 근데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 장점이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옆에 이제 매도인이 이제 자, 본인이 직접 집을 지으셨어요. 아이들도 이 층에 이제 있다 올라가시면 보시겠지만은 집도 지으시고 이러다가 이제 아이들이 이제 군대도 가고 이러다 보니까 두 분이 계시다 보니까 이제 매매하는 거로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상당히 좀 아까운 집이네요. 어, 일단 개요를 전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대지 면적이 백세 평입니다. 백세 평. 뒤에 우수리라 그러나 그거는 띄겠습니다. 계획관리로 좀 되어 있는데, 아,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연면적이 사십삼 평, 일 층 삼십일 평, 이 층이 십이 평입니다. 나머지는 돌아가면서 설명드리는데, 지금 여기 이제 그 사실은 이제 경량철골 하면 사람들이 아, 뭐 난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걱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여기에 뭐 난방 걱정을 직접 지으셨다 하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자신을 갖고 계실까요?
일단 판넬을 제가 좀 뭐 이렇게 신경 써서 저희 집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신경 써서 좋은 걸 썼고요.
가까이 가. 예. 예. 예.
두꺼운 걸. 그리고 이제 단열재를 제가 앞뒤로 다 붙였어요.
네. 예. 아, 앞뒤로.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그 안쪽에는 실내에는 석고보드를 제가 두 번을 쳤고요.
예. 예.
예, 차, 근데 이게 이 난방이 창호에서 좀 많이 결정이 되거든요.
예. 예. 그러시죠.
제가 창호를 좀 신경을 써서 예, 예, 좀 좋은 걸 썼어요.
음. 예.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이게 겨울에 되면은 그래도 뭐 저 시골 생활이, 여기는 시골은 아닌데 사실은 원주 시내권이지 않습니까? 여기가 그 판본면 서곡리라고.
그렇죠.
그래도 뭐 겨울에 그래도 뭐 난방비를 좀 걱정하실 테 겨울에는 이십일 도에서 기준이라 그러면 얼마 정도 나올까요, 대략?
한 이삼십만 원 정도?
아, 이삼십만 원. 아파트나 뭐 차이 없네요. 그리고 우리 집 장점이 여기가 이제 이, 이쪽으로 옆에 계단 보시면은 그냥 아이들이 이제
네네.
이쪽으로 통하지 않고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 층으로 이제 연결을, 데크를 연결을 해놨잖아요.
그렇죠. 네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게 큰 장점일 것 같아.
네네.
아이들한테는 너무 큰 장점이지 않냐.
그러니까 이쪽 공간들이 공유지 공간인데 이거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누군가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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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정원처럼 이렇게 쓰고 있어요.
예, 그러셨구나.
저희가 이제 과실수를 좀 심어놓고.
네, 가시줄도 심어놓고, 저기, 그 다음에 이제 텃밭이 요, 요, 요 왼쪽에 있는 거가 전체인가요?
네.
아니면은 요거 있고, 예, 더 필요하시면은 또 만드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요것만 그냥 조그맣게 쓰고 있죠. 또 이쪽으로 만들면 되니까.
참, 이게 그 봄을 맞이해 갖고 전체적으로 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요 앞에 이제 주택 이제 전체 보셨고, 여기에 이제 그 전체 면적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어, 가스보일러입니다. 아, 가스보일러. 그 다음에 이제 광역 상수도 또 연결돼 있고, 정화조는 직관인가요?
그렇죠. 네.
예, 이거는 종말 처리장으로 빠져나가는, 어, 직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또 염려를 안 하셔도 된다. 그 부분이고, 주차를 아까 이거 도로변에 보셨죠? 여러 대를 그냥 셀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또 큰 장점이고, 어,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 대문 기준으로, 어, 남향, 남향 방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나머지 이제 파벽돌하고 보온에 엄청 신경을 썼다는 그 장점이 확실한 장점일 것 같아요. 그죠?
네네.
예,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이 건축업자가 그냥 저어서 팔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이거 살, 살고 싶어서 이 땅에다 사이드에다가 위치도 선정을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측에도 조그만 텃밭이 있고, 저 우측에는 어떤 공간일까요?
아, 저기는 원래 없는 공간이었는데, 이제, 이제 시골에 살다 보면 이제 창고가 필요하잖아요.
예, 예, 예. 그쵸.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창고를 만들어 놨어요.
예, 그거는 이따 보시고 안쪽으로 한번 돌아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딩, 파벽돌에 사이딩도 이렇게 해놓고, 그죠?
네네. 네네.
예, 안쪽에 들어가시면 또 놀랍죠, 이제. 여기가 이제 접근성이 참 좋은 게 남원주 아이씨나 저 이마트, 거기는 십 분 이내에, 원주역도 그렇고
역은 한 오 분?
오 분 정도, 예, 차량으로 기준이다.
예, 금방 금방.
걸어서가 아니고.
네네.
<laughs> 자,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오실 때 한번 발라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전체적으로 순환을 해야죠.
예, 예, 오시는 분들이.
네네네.
자, 요 부분은 어떤,
이게 단열문인데요.
그렇죠.
이, 이게 굉장히 비싼 문입니다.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어.
특이한 문이에요.
그러니까. 아,
제가 원래 창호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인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건 아니고 독일 제품이에요, 사실은.
아, 창호를. 네. 독일 거.
네네.
야, 이거 좌측에도 신발장이 뭐, 어, 여기는 저, 사실은 이제 그, 저, 아파트의 층간소음이나 아이들 때문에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은 가, 가, 자녀들, 대가족들 같이 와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호박도 있고. 자, 여다지문입니다. 여다지문. 자, 들어가시게 되면 바닥도 기스 하나 없네요.
자, 좌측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일 층이 말씀드린 대로 서른한 평인데 여기가 방 세 개, 그 다음에 화장실 두 개. 지금은 이제 요쪽, 어, 식탁, 주부들이 이제 가장 소원하는 식탁들, 상하부장도 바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깨끗하네요. 그죠? 지금도.
그렇긴 하죠. 네.
네, 예, 실제로 그렇습니다.
음,
또 주부들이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몰라도, 저 주부들은 또 이렇게 보면은 냉장고 위치라든가 이런 걸 또 잘 보세요. 전화 와갖고 냉장고 위치가 또 어디냐, 세탁기는 어디 붙어 있냐, 왜 안 찍었냐 이런 분도 계시는데, 그런 부분을 하나하나 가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원래는 사 인 가족이신가요?
네.
아, 사 인 가족. 아들만 둘?
그렇죠.
아이고, 되게 재주가 없으신데? 저도 아들만 둘인데.
아, 그래요?
<laughs> 자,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에요.
네.
여기가 이제 지금은 건조기하고 겸용으로 돼 있는 거, 일체형인지 뭔지 분리형인지 모르겠는데, 자, 건조기들, 그 다음에 아까 도시 그 가스보일러, 예, 뒤에 옆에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난방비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겨울에 이십일 도 기준으로 한 삼십만 원 정도, 그죠? 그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고, 일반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도 보통 그 정도 나오거든요, 사실은.
그, 예, 그 정도. 근데 여기 이런 산속에서는 그 다른 주택들도 그러고 보통 칠, 팔십만 원 나와요.
그렇죠. 예. 그렇죠.
겨울에.
그러니까 대표님이 여기가 가장 신경 쓴 게 난방이거든, 난방.
그렇죠.
예, 그 부분이 큰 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저 앞에, 에, 창가 쪽으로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이 층고도 옛날하고 또 틀리게 적당한 사이즈의 높이, 예, 난방을 위해서, 그죠?
네.
예, 너무 높으면 또 그것도 골치 아파요.
안 되죠. 네.
예. 자, 요 앞에 이제 보이시는 데가 또 장점이 뭐냐면은 저 위로 올라가면은 저쪽 나가서 보면은 백운산 등산로가 있고 또 임도길 따라, 아, 올라가는 길이 조성이 좀 돼 있습니다. 판부면 서곡리에 이쪽에 주택들은 웬만한 출퇴근도 다 하시고, 또 문막 가시는 분들, 시내 가시는 분들, 또 말씀하신 이마트 홈플러스, 또 바로 그냥 외곽도로 다 연결이 돼 있어서 그런 접근성도 큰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하더라도 이만한 또 주택 또 이렇게 사이드로 좀 이렇게 빠져 있어서, 어, 나만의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을 찾는 주택 그런 분들한테는 강력하게 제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요 이 층은 이따 올라가고요. 여기가 이제 조그만 창고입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네네.
항상 제가 방송 촬영할 때마다 신랑분이나 아, 아들은 아니래도 와이프한테 혼나거나 그럴 때 반성의 진실의 방에 들어가서 한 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 반성문을 한 열 장 쓰고 나오면은 용서를 해준다라는 전설이 있다. 어휴, 깨끗하네 화장실도.
방 세 개나 되는데, 방 두 개나.
여기 일 층이요.
예, 예, 예.
일 층은 두 개.
아, 두 개. 예. 여기가 좀 표시가. 방 두 개입니다. 죄송합니다. 이 층에서 또 뵈야지 뭐.
여기 구들방.
자, 여기가 참 그 장점인데 황토방입니다.
황토방이라고 해요.
저 바깥쪽에서 불을 떼서 여기도 이제 그 가스하고 조명은 아니고
예, 개목은 아니고.
아니고 이제 황토방으로 해서 겨울에는 어떻게 관리해요?
그러니까 불을 떼면 한 이, 삼 일 가죠.
응. 아, 그렇게.
한번 떼면. 예.
저 공간이 저거 뭘까요, 저기?
저길 열고 가면 저쪽에 창고가 있어요.
응.
체육실, 체육실 겸 해서.
아, 아, 연결이 있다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
네네네.
자, 여기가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이. 안방이 되겠고, 여기가 지금 보면 아직도, 어, 화장실이 이제 안쪽에 또, 어, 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죠. 네, 방 두, 화장실 두 개라 그랬고. 자, 각 방마다 그 벽걸이 에어컨, 그죠?
네네.
예, 돼 있고. 아이들이 뭐 이제 군대 가고 뭐 이렇게 해갖고 두 분이 처음에는 되게 낯설었을 거예요. 무슨 대화를 해야 될지, 그죠? <laughs> 예, 여기가 이제 그 저기고 들어온 문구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갈까요? 이 층? 예, 이 층은 이게 나무는 어떤 마감을 했을까요? 나무.
어디, 여기, 여기.
예, 예. 붙인 건가?
그렇죠.
예.
미송이라고 그래서, 예, 예, 소나무 종류죠.
미송. 아, 예, 예. 예, 그렇구나. 어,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어, 아들 두 분이 살던 방입니다. 이 층. 아까 이제 그 데, 데크를 통해서 올라 저쪽으로 통하면 이제 나오는데 보여드릴 건데, 여기가 이제 방 두 개, 그죠?
네.
그 다음에 화장실 하나, 또 발코니도 있어요. 예, 발코니. 야, 턱이 없어요, 여기는. 로봇 청소기가 청소하기는 편하겠네. 로봇 청소기가 사 센티미터까지는 올라간다 그러더라고. 그죠? 자, 여기 보면은 발코니가 있고, 백운산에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은 발코니, 저 앞에 보면은, 예, 저 백운산 또 전망을 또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래 땅보다 우리 땅이 지대가 이 층이 높아요. 그죠? 그래서 전망이 또 그렇게 가릴 일이 없다.
그렇죠. 네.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놀라운 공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아까 데크를 통해서 어디로 들어오죠? 데크.
저기 문이 하나 있죠?
아, 어디? 아, 옆에?
저, 저, 저 앞에.
아, 저기 있네. 아이고. 자녀분들이 여기가 이제 여기 확장을 좀 하신 건데, 자녀분들이 이제 한번 술 한잔 먹고 아버지가 보일까 무서워서 절로 오는 경우도 있었을 거야. 틀림없이. 예?
그,
대부분이. 예, 근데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자, 이렇게 하고, 다락.
여기 다락.
아, 여기 그 뭐 계단 내려오는 거 이거 다락, 다락이에요, 다락.
네.
예, 여기도. 예.
자, 이제 보는 이제 방 두 개, 예, 보고 계시고 화장실을 확인했고요. 방 두 개. 큰 애가 여기를 썼어요?
여기 썼죠.
아, 그렇구나. 왜 여기를 썼을까, 그죠?
<laughs>
음, 가위가위보에서 졌나봐요.
난 여기 쓰고 싶다고.
오, 여기가 좀 되게 편안하네. 그죠? 공간이. 자, 쭉 보셨고, 자, 이제 화장실 아까 확인시켜 드렸고, 저, 아, 그렇네. 예. 자, 이제 화장실은 확인시켜 드렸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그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드렸는데, 어, 어쨌든 말씀드린 대로 그 시내 인접해 있고 출퇴근도 가능하고, 아이들은 그 전에 학교 다닐 때요.
네.
그 어떻게 다녔어요?
여기 서북초등학교는 걸어서도 다니고 자전거, 자전거 타고 다니고, 음, 그랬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저쪽 그 뭐야 중학교는 중학교 고등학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출퇴근을 시켜줄 때도 있고 애들이 좀 컸을 때는 이제 자전거도 타고 다니고 음, 그랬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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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어쨌든 뭐 이렇게 전원 생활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은 조금 뭐 출퇴근 시킬 때도 있고 자전거 타니, 자전거 탈, 탈 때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어, 예. 그런 부분은, 어, 조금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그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은 아파트에 사는 것보다도, 어, 시내 인접한, 어, 이런 주택을 구해서 한번 노후 생활이나, 어, 아니면은 아파트 층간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들한테, 에, 강력하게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어, 길가 주차 문제 좀 확인시켜 드릴게요. 텃밭 이 정도 뭐 먹을 거 다 먹죠 뭐.
아, 그럼요.
아유, 여 순둥이네, 순둥이. 예? 순둥이.
시금치네, 시금치.
시금치.
시금치하고 상추하고
자, 주차 금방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올라오시게 되면은 우리 주택이 거의 끝에 있고 사이드에 있고, 여기가 왕복 그 차량
얘 눈에 염증 있는데.
치료해주고 또 생기고 치료해주면 또 생기고.
다 주차를 다 할 수 있는 공간들입니다. 그래, 그런 부분들이 큰 장점으로 해서 나왔고, 아스콘 포장 다 돼 있고, 다 측면에서 봐도 기가 막히죠.
나이가 이제 세 살 돼.
측면에서 봐도 이렇게 저 위에 그저 뭉게구름이 한 번씩 떠다니고 오셔서 그래도 어 중간에 집 사이에 있는 주택이 아니고 사이드에 있는 주택이고 이러다 보니까 하여튼 큰 장점입니다. 아, 이만한 주택, 아, 또 막상 찾으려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어느 분이 주인공이 될지 몰라도 이 주택 선점하시게 되면은, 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 위에 아까 말씀하셨던 그 공유, 공유부지, 그죠?
네네.
예, 저거는 뭐 누가 그냥 뭐, 뭐 있어요? 저 위에?
아니요.
그냥, 예.
예, 저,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니, 저 위에, 철망 위로.
철망 뒤쪽으로 거기는 이제 다른 이제 산이고요.
예. 아, 산이죠?
예, 예.
어, 안쪽으로만.
그 철망 안쪽으로만.
그렇죠?
예, 예.
자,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자녀분 있는 사람 이렇게 올라와서 이 층으로 통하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철쭉이죠, 철쭉.
그렇지.
예, 철쭉을 보고 마지막으로 이 집 내, 내가 주인공인 것 같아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미리 전화를 주시면은, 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어, 마무리하고 오늘 저녁도 어쨌든 내일 어버이날인데, 에, 또 안부 인사 전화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하지만은 어쨌든 건강이 우선입니다. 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